자, 이번 시간은 깊은 생활 회개 기도문, 회개 기도문이 우리가 저희 교회에서 회개 기도문 가지고 이 회개를 하는데, 이 회개 기도문은 요약판이고 그 두 가지가 있어요. 깊은 생활 회개 기도문, 깊은 우상 회개문, 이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가 둘 다 갓피플닷컴, 11번가, 알라딘, 예스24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 사시면 돼요. 오늘은 깊은 생활 회개 기도문에서 몇 번이냐면은요, 23번 수다 누설, 이 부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추석에 만나면은 수다 많이 떨 거죠. 그냥 저기 그 며느리가 하면은 꼭 그 고모를 씹는 게 아니고, 그죠? 예, 희한합니다. 여자들은 참 희한해요. 예? 친정집에 가면은 완전 일 안 해. 언니 식혜 시켜 먹어. 시댁에 가. 그 다음 시댁에 가면은 어떻게 해요? 시댁에 가면은 꼼짝 못해. <laughs> 그리고는 친정집에 가면 그 다음 배 내버려. 어떻게 이게 마음이 변하는지 몰라. 에? 그러지 않나요? 참 희한하더라고요, 여자분들은. 예, 그런데 어쨌든 막 가가지고 막 언니 저런다고 막 자기 친정 어머니한테 막 얘기하고 수다 떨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예, 올해는 수다 떨지 마시라고 <laughs> 제가 예, 수다 누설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예, 수다 누설은 뭐냐면은요, 이게 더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그건 뭐냐면 침묵. 잘 모르는 것은 얘기 안 하면 돼요. 제일 좋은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할 필요 없어요. 침묵하는 것이 금입니다. 어떤 것은 잘 모르면 침묵 지키고 좀 시간이 기다리면 돼요. 침묵이 있는 고요 가운데에 창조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깊이 묵상하고 침묵하는 가운데에 자기 자신을 성찰할 수 있기 때문에 올바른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수다고 이렇게 떨게 되는 것은 깊이 생각하지 아니하고 하기 때문에 말이 잘못 나가서 상대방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찌르게 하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 잠잠하게 때로는 기다릴 필요가 있다.
설교를 들을 때도 좀 잠잠하게 기다릴 필요가 있다. 우리가 다 바로 한다고 해서 될 일이 아니에요. 네. 항상 우리는 좀 침묵, 잠잠히 하나님을 기다리는 그 모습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말이 적으면 실수가 적고 말이 많으면 실수가 많은 거예요. 그래서 입이 제일 문제라. 세치혀가 뭘 한다 그러잖아요. 그렇지, 혀가 불인데요. 불처럼 돼 있는데요. 요것을 혀를 잘 조정할 수 있으면 이 사람이 가장 훌륭한 사람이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혀가 야고보 3장 2절에도 말에 실수가 없는 자는 온전한 자가 될 수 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 참 혀가 중요한데요. 저 같은 경우는 설교의 모든 내용이 처음부터까지 다 나가버리잖아요. 어떻게? 예배 시간이 지금은 실시간 중계가 돼버려요. 네. 그래가지고 제가 실수해도 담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저는 두렵고 떨리겠어요. 그죠? 그냥 실시간 다 들어버리잖아요. 다 듣고 있잖아요. 지금도 듣고 있을 거예요. 다. 예, 실시간으로. 예, 그래서 저는 빼지도 않아요. 영상이 그대로 나가요. 예, 그래서 여기 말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꾸 제가 어쩔 때 흥분했다가 난리가 날 때도 있어요. <laughs> 실수해가지고. 예, 그래서 제가 우리 집사람들에게 당신은 좀 잠잠히 좀 설교할 필요 있다고. 제가 잠잠히 하면 다 좋을 거죠? 예, 그래서 제가 잠잠히 설교를 안 하는데 잠잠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의 조용한 침묵의 시간을 혼자 가질 때, 여러분, 그 사람의 믿음은 언제 드러나냐면 혼자 있을 때예요. 혼자 있을 때 어떻게 행하느냐를 주님이 보시고 그 사람의 믿음을 평가합니다. 남 앞에서 하는 것을 가지고 말하는 것을 평가하지 않아요. 그 사람이 혼자 있을 때 어떻게 하는지를 보고 평가합니다. 여러분이 혼자 있을 때 혼자 말하는 것을 가지고 주님 평가해요. 남 앞에 서서 미사여구를 써서 한 말을 가지고 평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말씀을 조심하라. 말을 조심하라. 네, 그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수다 누설의 죄를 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우리 이건 짧으니까요. 제가 기도하고 시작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그동안에 우리의 입술로 정화되지 않는, 아직 마음이 정화되지 않아서 상처가 있는 상태의 말을 하니 사람에게 상처를 줄 수도 있는 말을 하고 정화되지 않고 정제되지 않는 말을 내뱉을 때도 있습니다. 그동안에 잘못했던 것을 이 시간 고백하고 회개하길 원합니다. 진실한 회개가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수다영부터 시작합니다. 악담과 시작.
악담과 누설한 죄를 회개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는 입으로 셀 수 없이 많은 죄를 지었습니다. 입술이 정결하지 못하여 한 입으로 단물과 쓴물을 냈습니다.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어떻게 한 입으로 찬송과 저주를 할 수 있느냐고 말하겠지만 저는 한 입으로 찬송과 저주를 일삼았습니다. 악담을 일삼고 누설하며 소리쳤습니다. 쓸데없이 수다를 떠느라 아까운 시간을 낭비했습니다. 중상모략하고 고자질한 죄를 회개합니다. 시간만 있으면 사람들과 수근수근하고 잡담을 늘어놓았습니다. 중상모략, 고자질, 이간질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헐뜯고 비방했습니다. 불필요한 정보를 누설했습니다. 아첨하고 위장하며 과장을 일삼았습니다. 저를 과대 포장하며 상대방이 인정하게 했습니다. 비판하고 판단한 죄를 회개합니다. 저는 비판, 판단, 정죄를 일삼았습니다. 가시는 말을 농담으로 했습니다. 상대방의 말을 무시하고 중간에 끼어들어 기분을 상하게도 했습니다. 남의 흉보는 것을 즐겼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해 저의 자랑과 무용담을 늘어놓았습니다. 제 입술을 제어하지 못하고 절제하지 못해서는 안 될 말을 꺼내 곤혹을 치르기도 했습니다. 수많은 말을 쏟아냈지만 열매를 맺었는지 부끄럽기만 합니다. 입술을 벌리는 자와 사귀지 말라고 했는데 저는 수다쟁이입니다. 미련한 자의 입술은 다툼을 일으키고 그의 입은 매를 자청하느니라고 했는데 제가 그랬습니다. 용서해 주옵소서. 누설의 영. 하나님 아버지, 저는 상담자로서 내담자의 비밀을 지켜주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누설하여 즐거워했습니다. 마치 제가 모든 비밀을 아는 것처럼 그것을 누설했습니다. 그 사람과 사이가 나빠지면 그 비밀을 무기로 삼았습니다. 상대의 약점을 이용해 제 이득을 삼았습니다. 다른 사람의 비밀이나 교회 비밀을 저만 아는 것처럼 자랑하며 누설했습니다. 또 약간의 과대 포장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무너뜨렸습니다. 관계를 무너뜨렸습니다. 마음이 신실하지 못하여 사실이 발각되면 발뺌을 했습니다. 저의 약점을 숨기기 위해 남의 약점을 누설하여 저를 정당화시켰습니다. 남이 알지 못하는 비밀을 말하고 싶어서 참지 못하고 누설에 많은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그런데도 저는 그 일에 책임을 지지 않았습니다. 은근히 저 자신의 것을 자랑하려고 의도적으로 누설하기도 했습니다. 주여, 이 약한 죄인을 용서해 주옵소서. 사람들의 허물과 죄를 덮어주는 것이 성도의 도리인 것을 알면서도 소문을 내고 누설하며 교회와 공동체에 큰 해를 끼쳤습니다. 그러고는 그것이 진리를 드러내는 것이라고 당당히 우겼습니다. 지켜야 할 비밀을 가지고 무기처럼 사용한 적도 있습니다. 하나님, 이 모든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선포 시작. 나는 이제 감사하는 말을 할 것이다. 나는 남의 죄를 들춰내지 않겠다. 나는 하나님께 늘 감사하겠다. 아멘. 이 시간 짧지만 그래도 한 5분 7분 정도 우리가 누설 수다의 죄를 회개합니다. 우리가 비밀을 지켜주지 못했던 거, 특별히 자랑하듯 얘기하다가 거짓말 섞어서 했던 거, 과장해서 했던 것까지. 하나님, 거짓말을 만드는 자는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진다 그랬어요.
참 우리는 너무나 많이 거짓말 많이 해요. 하나님, 말이 제가 실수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입술을 용서해달라고. 우리 통성으로 한번 기도하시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받은 저희들이 마귀의 속임수에 넘어가서 아버지 하나님, 마귀가 우리를 유혹한지도 모르고 우리에게 수다와 누설의 영을 집어넣어 주어서 우리로 하여금 그것을 하게 하는지 모른 채 즐겁게 얘기하다가 과장되어서 결국에 남을 헐뜯고 남을 비방하는 말을 서슴지 않게 할 때가 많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상대방의 약점을 알고 있으면 덮어주고 지켜줘야 되는데 하나님 아버지, 나에게 동조를 얻고자 아버지 말을 섞어서 더 과장해서 얘기함으로 말미암아 내 말이 진실인 것처럼 포장하기 위해서 얼마나 애를 썼습니까? 상대방이 나의 말을 들어주게 하기 위해서 아버지 얼마나 우리는 아버지 거짓을 섞어서 말했으며 아버지 하나님이여 진실에다가 플러스해서 많은 말들을 만들어냈습니다. 우리의 입술이 온전하다면 주님께서는 예, 예라고 하면 예고 아니오면 아니라까지 거기에 더해서는 안 된다 말을 했는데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말을 많이 만들어냈습니다. 아버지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가 잘했다는 것을 포장하기 위하여서 얼마나 아버지 상대방을 무너뜨리고 상대방을 힘들게 하는 아버지 나쁜 말만을 내가 하고 나를 위해서는 좋은 말만 했던 것으로 나를 말함으로 말미암아 나를 선한 자로 포장하고 상대방은 악한 자로 이렇게 여겼으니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아버지 우리에게 하지 말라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남의 들보는 남의 티끌을 보면서 남의 들보를 보면서 자신의 들보를 보면서 남의 티끌을 아버지 그렇게 들보처럼 얘기해버린 아버지 지난날의 잘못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늘 비판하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일을 삼았던 지난날의 잘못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중상모략하고 고자질한 것을 얘기합니다. 내가 의롭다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상대방을 더 악하게 얘기할 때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들을 향한 우리가 지켜줘야 될 선을 지키지를 못하고 하나님 때로는 아버지 그 사람이 처참하게 유린당하도록 내 입술을 지키지 못했던 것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 편을 만들고자 이간질하는 죄를 서슴지 않았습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가 의롭다는 것을 상대방에게 아버지 알게 하게 되자 남을 헐뜯고 비방하는 말을 아버지 말했으며 불필요한 정보까지 알려줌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그 사람을 더 나쁘게 아버지 평가하는 일을 하도록 아버지 저를 잘못되게 인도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막 미운 사람들은 아버지 가시는 말을 아버지 그렇게 많이 했습니다. 미워하는 사람 앞에서 아버지 내 죄를 바라보지 못하고 상대방이 들으라고 아버지 그 가슴을 찌르는 말을 아버지 얼마나 해댔는지 모릅니다. 아버지 입술은 축복하라고 준 것이요, 아버지 이것을 아버지 격려하라고 준 것이고 이것을 아버지 은혜스럽게 말하라고 준 것이지 남의 아버지 죄를 저주하라고 아버지 남의 죄를 들춰내라고, 남을 봐대 아버지 남을 헐뜯으라고 이간질 시키라고 준 것이 아니었는데 하나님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우리의 입술을 지키지 못한 죄를 회개하여 주옵소서. 이번에 추석에 사람을 만날 때는 주여 아버지 하나님의 좋은 말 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말을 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축복의 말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입술로 찬송과 저주가 두 가지가 나오는 셈이 되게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제 생명의 샘만이 우리에게서 아버지 솟아나기를 원합니다. 저주의 샘, 마귀의 샘이 우리에게서 이간질하고 아버지 우리를 나누는 이 악한 영들에게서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이 죄악된 길을 계속 가다가는 결국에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마다 성 밖에 있으리라. 거짓말을 하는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라 주님 말씀했는데 아버지 거기에 쫓겨나 슬피 울며 이를 갈면서 자기의 주둥아리를 때리고 이렇게 내가 살지 말아야 했을 걸 아버지 그렇게 아버지 한탄하는 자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이제부터 아버지 하나님이여 진리의 말, 믿음의 말, 기도의 말, 격려의 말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상대방을 세워주는 말, 용기를 줄 말, 격려하는 말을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상대방을 위하여 하는 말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의 아버지 더러운 입술을 이제 지키게 도와주시옵소서. 수다가 내 입술에서 아버지 하나님여 나가지 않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수다의 영들이 나를 지배하지 않도록 아버지 그렇게 만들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의 입속에 이 더러운 들어있는 모든 악한 영들을 다 몰아내고 깨끗게 하여서 우리가 더욱더 깨끗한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입술의 영들이 우리 잇몸을 장악함으로 잇몸을 아프게 만들고 이 잇몸이 썩게 만드는 일을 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귀신들이 잇몸에 붙잡아 있어서 우리를 썩게 만드는 줄 모른 채 아버지 우리는 늘 수다를 떨고 아버지 죄를 지어왔습니다. 이 모든 잘못을 저희들이 이 시간 고백합니다. 수다를 더 이상 수다의 죄를 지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잘못하지 않게 하시고 입술로 더러운 말을 내뱉지 않게 하시고 추한 말을 내뱉지 않게 하시고 음담 폐설을 내뱉지 않게 하여 주시고 거룩한 말, 진실한 말, 믿음의 말을 감당하는 그런 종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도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회개하며 나아가오니 우리의 입술을 지켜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도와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명령하노니 우리 성도들이 진심으로 수다와 그리고 누설한 죄를 회개하고 있다. 이 악한 영들, 우리 성도들의 입에서 그동안 들러붙어서 입술을 주장하고 입술을 더럽게 만드는 약한 영들은 이 시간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명령하노니 우리 현장 예배 참석한 온라인 예배 참석한 모든 이빨과 입속에서 그 입에서 이 시간 떠나갈 것을 명령하노라. 입에서 떠나가라. 수다와 누설의 영들은 이제 입술에서 떠나가라. 입술에서 떠나가라. 입술에 떠나가라. 생각에서 거짓말을 만드는 약한 영들도 생각 속에서 떠나가라. 떠나가라. 이 십자가로 가라. 십자가로 가라. 이 누설의 영들아, 입술에서 입에서 지금까지 허단 얘기를 통하여 우리 성도들을 죄짓게 만들고 우리 성도들을 더럽게 만드는 이 추악한 영들, 내가 나사렛 예수를 명령하노니 떠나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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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자가로 가라. 십자가로 가라. 십자가로 가라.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 이제 진실만을 말하고 믿음만을 말하고 선한 말을 하기로 결정했노니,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기뻐하는 말만 하기로 결정했노니, 이제 우리 성도들을 괴롭히고 우리 성도들 입에서 늘 떠나지 않았던 약한 영들 입술에서 떠나가라. 입에서 떠나가라. 입에서 떠나가라. 입에서 떠나갈지어다. 십자가로 가라. 십자가로 가라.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만 하기로 결정했노니 이제 너희들이 이 세상을 떠나 십자가로 가서 무저갱으로 들어갈지어다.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이 땅에 살 때 하나님 아버지여 추한 말 더러운 말을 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하나님 새롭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의 부정의 말, 아버지 하나님 잘못된 말, 아버지 과장된 말, 비방하는 말, 이간질하는 말, 수군질하는 말, 헐뜯고 비방하는 모든 말을 안 하기로 결정했으니 아버지 우리 성도들에게 입술에 있는 이 더러운 영들을 주님께서 다 제거하여 주시고 나를 돕는 천사들은 저 입술에 있는 걸 떼어내라, 떼어내라, 떼어내라. 저 수다의 영들을 떼어내라. 저 누설의 영들도 떼어내라. 떼어내서 떼어내서 깨끗하게 할지어다. 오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주님만을 섬기기로 결정했습니다. 주님의 성령으로만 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우리의 결단을 받으시고 우리의 결단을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그동안 입술을 제대로 지키지 못한 죄를 회개합니다. 우리 입술에는 찬송이 나와야 되는데 하나님, 우리 입술에 이간질 헐뜯고 비방하는 말이 나왔습니다.
아버지, 수근수근 하다가 하나님 잘못된 얘기를 했습니다. 가시돋친 말을 할 때도 있었습니다. 비판, 판단, 정죄하는 말을 했습니다. 침묵이 금인 것을 기다릴 줄 몰랐습니다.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수많은 말을 했지만 상대방을 세워지고 용기를 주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격려하는 말을 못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히려 상대방을 헐뜯는 말에는 그렇게 혈기 분노를 내며 해갔지만 아버지, 침묵을 지켜야 할 때 침묵을 지키지 못하고 하나님 말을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입술을 더럽게 만들었습니다. 지난날의 잘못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입술은 감사하는 말, 고맙습니다라는 말을 해야 되는데 비평하는 말, 불평하는 말을 앞세웠으니 이 모든 죄로부터 저희들을 속량하여 주시옵소서. 늘 감사하고 이제는 축복하는 말을 감당하고 기도로서 우리의 입술을 지켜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동안 우리가 아버지 지나왔던 지난날의 잘못을 한꺼번에 주 앞에 고백하오니 하나님 우리의 잘못을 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이 이제 누설과 수다의 죄를 회개했으니 입술에 붙어있는 이 수다 누설을 일으키는 악한 영들, 이 더러운 영들은 이 시간 우리 성도들에게서 떠나가라! 입술에서 떠나가라! 입에서 떠나가라! 치아에 붙어있는 이 누설의 영들까지 다 떠나가라! 우리 성도들을 더럽게 하는 저 입에서 나오는 모든 영들, 저 입에서 떠나 십자가로 가라! 십자가로 가라! 우리는 이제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말을 결정했으니 머릿속에서 거짓말을 만드는 악한 영들도 머릿속에서 떠나가라! 머릿속에서 떠나가라! 대천문에서 떠나가라! 대천문에서 떠나가라! 머리의 정수리에서 떠나가라! 심장 속에서 화와 분노를 일으켜서 저 입술로 더럽게 만드는 그 혈기 분노의 영들도 이 시간 떠나가라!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오 하나님 아버지, 이제부터 우리는 믿음의 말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때로 우리의 생각이 못 미칠 때는 침묵을 지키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입술로 범죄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입술로 하나님 기도의 입술, 찬양의 입술, 축복의 입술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명령과 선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손을 쥐시고 시작. 나와 내 가문의 역사는 더럽고 악한 수다 누설의 영들아. 나는 나와 수다 누설의 죄를 하나님 앞에서 진심으로 회개했다. 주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시고 용서해 주셨다. 너희는 더 이상 내 안에서 나를 주장할 수 없다. 더 이상 나와 내 집에 머무를 수 없다. 이 더러운 것들아, 예수님의 권세로 명하노니 나와 내 앞길과 내 가문에서 완전히 떠나가라. 다시는 돌아오지 말지어다. 나는 너희를 섬기지 않을 것이다. 나는 하나님밖에 없다. 나는 하나님만 섬길 것이다. 나는 더 이상 너희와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1대 2대 3대 4대 시작. 나의 친가 외가 1대 2대 3대 4대 역사했던 악한 영들아, 나는 우리 조상 1대 2대 3대 4대가 범한 수다 누설의 죄를 회개했다. 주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시고 용서해 주셨다. 나는 이제 너희와 아무런 상관이 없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너희는 더 이상 내게 역사할 힘이 없다. 예수님의 권세로 명하노니 나와 우리 집에서 완전히 떠날지어다. 할렐루야. 입술을 지키는 게 참 중요합니다. 입으로 분복이 크게 나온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마음에 있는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주님께서 그러셨어요. 그냥 마음을 고쳐먹어야 돼요. 시간 제가 축도 끝나면 주님 마음에 하나님 상처 다 없애주시고, 상처는 용서할 때 없어집니다. 나를 힘들게 한 자를 용서할 때 없어져요. 상처는. 나를 힘들게 했던 자를. 그때 마음의 치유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것은 명령이에요. 명령. 그래서 우리가 그걸 회개를 하시고요. 그리고 하나님 내 입술로 이번 추석과 설에는 믿음의 말을 딱 준비했다가 보면은 식당 가고 뭐 했니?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노처녀한테? 어? 틀린 말 했나요? 너 안 가고 싶어서 안 갔었는가요? 네. 네. 식당 가고 뭐 했냐? 그럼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네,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아시겠죠? 너를 위해서 정말 좋은 사람을 하나님이 준비하려고 조금 늦어지고 있구나. 너를 위해 기도할게. 좋은 신랑감 올 거다. 할렐루야. 그렇게 얘기하지. 네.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에 이번에 우리가 명절에 만날 때마다 늘 남을 그냥 약간 가시 있는 말로 싹싹 했던 거 이제 안 하기로 결정하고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교통 충만하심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 이제 내 입술을 지켜 내 입술은 축복의 말, 격려의 말, 믿음의 말을 하기로 결단하는 이 시간 참여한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간절히 자유스럽게 기도하시기.